몇 년 동안 마이클을 본 적이 없지 않습니까? 언젠가는 상속 재산을 포기하게 될 것입니다. 어느 날 우리 집에 전화가 왔고 상대방의 목소리는 우리를 조롱했고 나는 분노를 참을 수 없었습니다. 통화를 처리 중입니다. 여기 들어보세요. 상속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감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지 마십시오. 이 아이는 나 낸시입니다. 육십삼 세입니다. 결혼하고 아이를 낳은 이후로 남편 제임스와 아들 마이클과 함께 살고 제임스는 회사원으로서 솔직한 삶을 살았고 좋은 면과 나쁜 면 모두 평범한 남자였다. 나보다 두 살 위지만 온화한 성격과 설명할 수 없는 매력이 무시할 수 없게 만들었다. 남자 이름이 태어난 후 그와 결혼하는 것이 꿈입니다. 제임스는 주말에 남자 이름과 함께 놀고 우리 아들을 데리고 나가며 사랑스러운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남자 이름은 항상 사교적이고 부지런하며 학업에 탁월했습니다. 그는 긍정적인 의미에서 스포츠와 연구 모두에서 다재다능한 재능을 가졌습니다. 우리에게 이런 아이가 태어났는지 의아할 정도로 뛰어난 학생. 대학 졸업 후 꽤 잘생기고 여자들에게도 인기가 많을 것 같다. 마이클은 집을 떠나 어린 나이에 독립적으로 아이티 관련 회사를 창업해 경영하고 있다. 제임스 남자 이름이 이십팔 세가 되었을 때 우리는 남자 이름이 소피아라는 여자와 결혼했고 남자 이름이 집을 떠나 독립한 이후로 함께 살기 시작했다는 소식을 받았습니다. 아마도 그는 우리에게 거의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바쁜 업무 스케줄에도 지금까지 이 여성과의 교제에 대해 아무 언급도 하지 않았던 그는 놀랍게도 오랜 시간 만에 자신의 결혼 소식과 자녀 출산 소식을 전하며 손을 내밀었다. 회사 임원 소피아에 대한 우리의 초기 우려에도 불구하고 바쁜 삶을 사는 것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녀는 마이클보다 일곱 살 어리지만 훌륭한 사람임이 밝혀졌습니다. 그녀는 매우 성숙했고 우리 가족과 빨리 편안해졌습니다. 소피아는 딸을 데리고 우리 집에 자주. 엠마는 남자 이름의 바쁜 일정을 이해하면서 스스로 엠마의 성장 사진을 업데이트했습니다. 이는 엠마의 행복에 진심으로 관심을 갖고 있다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소피아가 우리 아들을 지원하기 위해 헌신하는 동시에 자녀를 진심으로 돌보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기쁨과 자부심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남자 이름의 수입으로 인해 재정적 어려움이 있을 가능성은 거의 없지만 필요할 때마다 아들과 며느리를 돕기로 결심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하면 그들의 부담을 덜어주고 싶었습니다.
운명적인 날 아들의 가족에게 비극이 닥쳤습니다. 그날은 엠마의 여섯 번째 생일이었고 남자 이름은 우연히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들은 기회를 이용하여 가족 여행을 계획하고 아늑한 리조트 호텔을 예약했지만 여행 중에 고속도로를 운전하는 동안 끔찍한 교통사고를 당했고 대형 트럭 뒷좌석이 차량을 멈췄습니다. 남자 이름은 심각한 부상을 입었고 육 개월의 휴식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회복 반면에 소피아는 중상을 입고 의식을 잃은 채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안타깝게도 모든 불구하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다행히 엠마는 사고 조사 중 가벼운 부상을 입고 탈출했습니다. 그래서 에프아이에이는 그녀 덕분에 충돌 중에 본능적으로 엠마를 보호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타적인 행동. 엠마는 안전하게 지냈지만 마이클이 아직 병원에 입원해 있고 최고 책임자 역할을 수행할 수 없었기 때문에 어머니를 잃었습니다. 우리는 소피아의 장례식을 대신하여 소피아의 장례식을 치렀습니다. 엠마는 어머니와의 갑작스럽고 영구적인 이별을 받아들이기 위해 소피아의 관 앞에 눈물을 흘리며 서 있는 엠마의 감정 상처는 깊어졌고 우리는 그녀가 제임스를 치료하도록 도와야 합니다. 그리고 저는 남자 이름의 장기 입원과 재활을 고려하여 엠마의 미래에 대해 논의했고 소피아가 더 이상 우리와 함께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이 어려운 시기에 엠마를 돌보기로 결정했습니다. 물론 저는 이미 남자 이름과 엠마의 상황에 대해 미리 논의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동의했으니까 엠마를 너한테 거야. 엠마 아빠가 한동안 병원에 있어서 널 돌볼 수 있을 테니까 그동안은 할머니, 할아버지가 널 돌봐줄 테니 괜찮다. 엠마 어머니를 잃은 것에 충격을 받고 예상치 못한 새로운 삶을 맞이하여 당황했지만 제임스가 쉬는 날마다 남편 제임스와 나는 진심으로 엠마를 돌보았습니다. 우리는 다른 날에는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했고 엠마와 꼭 소통했습니다. 그녀는 외로움을 느끼지 않았고 우리의 노력이 결실을. 엠마는 점차 삶에 적응했습니다. 사고 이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어머니를 잃은 정서적 상처를 천천히 치유했습니다. 남자 이름의 상태는 어느 정도 안정되어 이를 만회하려는 열망으로 일찍 직장에 복귀했습니다. 그는 입원 중에 결석했지만 엠마는 우리와 함께 있었습니다. 특히 그녀가 곧 초등학교에 입학할 예정이므로 남자 이름이 얼마나 오랫동안 우리와 함께 있을 생각인지 궁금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책임을 맡은 회사 임원으로서 남자 이름의 고려하면 그의 행동을 호의적으로 해석했습니다. 이제 나는 고인이 된 소피아가 우리를 위해 사진을 찍어 이메일로 보냈던 것처럼 엠마의 성장을 기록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남자 이름은 우리를 위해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엠마는 의심할 여지 없이 우리 손녀입니다. 엠마의 아버지는 남자 이름입니다. 나는 그가 엠마의 미래를 알고 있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남자 이름에게 간단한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남자 이름 엠마의 초등학교 등록에 대해 논의하고 싶습니다. 너무 집에 오실 수 있나요? 잠시 후에 제가 당신 집으로 가겠습니다. 남자 이름이 저에게 전화해서 그와 대면했습니다. 엠마를 계속 무시할 수는 없어요. 내일이 힘들 수도 있지만 아버지로서의 책임을 모르시나요? 엠마는 오랫동안 보지 못해서 당신을 몹시 그리워했어요. 마이클의 반응이 저를 놀라게 했어요. 엄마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엠마를 자기 자식인 것처럼 계속 키우세요. 육아를 할 수 없어요. 게다가 지금 여자친구가 생겼고 엠마가 옆에 있으면 불편할 거예요. 솔직히 처음부터 엠마에 대한 애정을 느낀 적이 없어요. 그녀는 소피아의 친인척도 아닙니다. 아이 충격적인 계시에 완전히 놀랐습니다. 엠마에 대한 애정은 없고 소피아의 아이는 아닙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잠깐만요. 정확히 무슨 말을 하는 겁니까? 무슨 짓을 했는지 설명해 주세요. 마이클의 반응이 저를 벽돌처럼 쳤어요. 엠마는 그 아이예요. 결혼하기 전쯤에 사귀던 소피아. 당신 소피아는 정말 착한 사람이었는데 그런 짓을 했다는 게 믿겨지지가 않네요. 마이클은 학생 시절부터 항상 성실하고 직장 생활에도 뛰어나서 인기가 많았어요. 우리의 눈을 멀게 했습니다. 그가 이렇게 지저분한 상황에 연루될 것이라고는 결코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사실 그는 그의 추종자가 많았지만 남자 이름이 그런 무모한 행동에 참여할 것이라는 생각과 이 여자가 나에게 관심이 있다는 생각은 계속되었지만 나는 우리가 호환되지 않는다고 느꼈습니다. 위해 나는 여전히 관계를 완전히 끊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캐주얼한 관계를 유지하다가 어떻게든 그녀가 엠마를 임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나에게 아기를 인정하고 소피아 남자 이름과의 약혼을 끊으라고 요구했습니다. 다른 여자들도 여자로서 우리 아이에 대한 분노가 쌓이기 시작하면서 나는 모든 것을 거부했지만 그 여자는 내 동의 없이 엠마를 낳았고 그 여자는 아이를 남겨두고 이기적으로 당신을 떠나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농담이. 내가 누군가를 자살로 몰고 갔으면서도 내가 흠이 없다고 생각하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이야. 분명히 내 잘못이 있는 거야. 마이클의 무자비한 행동에 내 분노가 터져나왔어. 계시록은 날 어이없게 만들었어. 엠마를 무조건 사랑했던 소피아, 그녀의 생모이자 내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엠마의 생모이고 이제 내 아들이 엄청난 문제를 일으켰을 때 엠마는 어떤 기분일지, 어떻게 소피아가 그녀를 그런 사랑으로 키웠는지.
소리로 궁금해했어요. 나는 절대 이해하지 못할 거예요. 내 아들이 이렇게 불명예스러울 줄 알았는데 우리가 당신에게 엠마를 맡길 수 있을까요? 우리가 그녀를 처리하겠습니다. 남자 이름의 반응은 잔소리에 충분히 냉담했습니다. 내가 여자와 관계하는 방식은 당신의 알바가 아닙니다. 예전엔 어쨌든 엠마를 더 키울 생각은 없고 이미 새 여자친구도 생겼고 잘 지내고 있으니 엠마는 그쪽에서 처리하자. 귀를 기울이면 뒤에서 웃음소리가. 모르겠다. 같이 있던 여자한테 그런 얘기를 하다가 웃는 소리만 들으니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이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었고 마이클이 그런 사람을 선택하는 건 분별력 없이 관계를 표류하는 것 같았어요. 봉건적이라고 생각하면서도 속으로는 한숨을 내쉬겠습니다. 여자와의 관계에서 부주의한 충고는 결국 문제를 일으킬 뿐입니다. 남자 이름에 무시하는 대답은 신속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작별 인사. 분명히 그는 나와 더 이상의 대화가 귀찮았다는. 알았습니다. 남자 이름 체념한 표정으로 전화를 끊었습니다. 할머니 왜 그렇게 화났나요? 눈물을 참으며 엠마를 안아줬는데 엠마 내 아버지는 일이 바빠서 혼자 돌보지도 못하실 것 같아서 계속 우리와 함께 살게 될 텐데 거짓말을 해서 정말 미안해. 차마 말할 수 없었어. 아버지가 자신을 버렸다고 걱정하는 엠마는 나를 바라보며 계속해서 엠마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당신을 여기 모셔두는 것을 좋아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당신을 기쁘다. 그녀의 표정은 약간 슬픈 표정을 지었지만 나중에 내 말을 받아들였습니다. 변호사인 친구에게 상황에 대해 상담하여 다양한 옵션에 대해 논의했고 엠마가 법적 후견인을 통해 공식적으로 입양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엠마의 미래를 위해 추가로 무기한 양육권에 두는 것보다 낫습니다. 나는 양육비를 신청했습니다. 남자 이름은 변호사를 통해 제가 직접 요청하는 경우 무시될 가능성이 높으므로 변호사를 개입시키는 것이 더 효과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놀랍게도 처음에는 큰 저항 없이 자녀 양육비 청구를 수락했지만 처음에는 주저했지만 분쟁을 연장하는 것보다 즉시 준수하는 것이 더 낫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나 처음 몇 달 동안 일관된 지불을 한 후 여러 후속 요청에도 불구하고 그는 완전히 중단했으며 응답이 없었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결국 포기했습니다. 엠마가 십팔 세가 되자 나는 엠마가 성인이 되면 내가 가진 것을 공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엠마의 대학 입학 다가온 이후로 수년 동안 숨겨왔습니다. 나는 시험이 성공적으로 완료되고 결과 만보류 중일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마침내 엠마에게 그녀의 아버지가 나에게 말한 사실을 엠마에게 공개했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엠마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녀가 어렸을 때 내가 이 비밀을 그녀에게 숨겼다는 사실이 그녀를 세게 때렸을 때 그녀는 그녀의 친어머니가 완전히 다른 사람이고 소피아가 그녀를 양육하는 어머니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폭로한 날 엠마는 너무 압도되어 그녀의 방으로 물러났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그녀는 단호한 표정으로 남편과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할머니, 제가 어렸을 때 사실을 말씀해 주셨다면 잘 감당하지 못했을 텐데 저를 보호하려고 하신 걸 이제 이해가 가네요. 저를 낳아주신 분이 계시지만 지금까지 저를 키워주신 분들은 돌아가신 어머니와 조부모님들이셨기에 아버지가 저를 버려도 슬픔이 하나도 없습니다. 남편과 저는 기쁨의 눈물을 흘렸다는 것을 마음을 하늘에 있는 소피아에게 조용히 보고했습니다. 며칠이 지나서 당신의 딸이 훌륭한 젊은 여성으로 성장했고 어느 날 집 전화가 울렸습니다. 엠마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나는 그녀의 긴장된 표정을 보자마자 이오피로 다가갔습니다. 발신자는 자신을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마이클의 아내 마이클과 마지막 대화에서 들었던 그 목소리와 같은 여자. 엠마의 충격은 명백했습니다. 엠마, 당신은 마이클의 아이죠, 맞죠? 저는 마이클의 아내입니다. 당신은 그 이후로 본 적이 없군요. 예, 맞습니다. 정확히 지금 여기 있습니다. 요점 남자 이름이 최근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게 사실인가요? 엠마와 저는 의사소통이 부족했음에도 불구하고 당황했습니다. 남자 이름이 사라질 것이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이상하게도 그의 아내는 배우자임에도 불구하고 특별히 슬퍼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남자 이름을 본 적이 없습니다. 당신은 조부모님과 함께 살았고 이제 당신은 아무것도 상속받지 않을 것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당신은 사실상 마이클과 낯선. 게다가 당신은 그들의 대화를 듣는 낯선 사람으로서 어떤 상속도 받을 자격이 없는 것 같아요. 나는 깨달았습니다. 마이클의 아내는 재정적 이득을 위해 그와 결혼했습니다. 마이클도 성인은 아니었지만 그의 마지막 배우자가 믿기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여자를 만나게 되었어요. 내 분노가 한계점에 도달했습니다. 그 여자의 강력한 말에 상속 재산이 압도되었습니다. 엠마는 더듬거렸습니다. 나는 수화기를 낚아챘습니다. 그 사람 손에서 안녕하세요, 엠마에. 듣고 있는데 당신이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돈을 쫓고 있는 것 아닌가요? 우리는 상속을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그 여자에게 소리쳤습니다. 분노가 끓어올라 전화를 끊었습니다. 전화 제 같은 사람한테는 그녀의 길을 하게 둘 수 없었어. 엠마는 아직도 좀 겁먹은 표정으로 나를 쳐다봤어. 미안해 엠마, 하지만 가끔 그런 사람한테는 단호하게 맞서야 할 때가 있어. 이 일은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까 나중에 배우라고 상담했어. 엠마의 입양은 남자 이름과의 법적 관계가 그대로 유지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정기 입양이라는 것이 밝혀지면서 변호사와 다시 친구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녀의 아버지와의 모든 관계를 끊는 것을 고려했지만 내 친구는 엠마가 남자 이름과의 관계를 완전히 끊으면 그녀가 잃게 될 것이라고 반대했습니다. 그에게 불행한 일이 생기면 무엇이든 상속받을 그녀의 권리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변호사를 통해 법적 관계를 유지하는 정기 입양을 선택했습니다. 남자 이름의 아내에게 엠마가 상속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라고 진술했고 우리는 남자 이름이 받았던 무급 자녀 양육비를 요구했습니다. 약 십만 달러에 달하는 미지급 자녀 양육비를 지불하지 못했습니다. 마이클의 아내는 집을 팔아 빚을 갚기 위해 받은 상속 재산에도 불구하고 양육비를 감당할 수 없었으며 이후 그녀의 행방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어느 집에서 조용히 살고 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어느 날 아파트에서 엠마가 아르바이트하면서 모은 돈으로 남편과 보세요.